안녕하세요, 태릉 성도 여러분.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삼일절이죠. 그래서 이번 안식일 학교에서는 간절하게 독립을 바랬던 조상님들을 생각하며 우리 재림교인들이 그토록 기다려온 재림의 날과 독립을 엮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부조와 선지자 육십칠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아담은 창조될 때에 지구를 통치할 지위에 세워졌으나 유혹에 굴복함으로 그는 사단의 지배 아래 들어갔다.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사람이 사단의 포로가 되었을 때 그가 가졌던 통치권은 그의 정복자에게 넘어갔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천구백십 년 우리나라가 일제에 의해서 주권을 뺏겼듯이 아담과 하와는 사단에게 속아서 지구의 주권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진 자유민에게서 죄의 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죄의 값을 치르심으로 사람을 구원하셨잖아요. 뿐만 아니라 주께서 재림하시는 날 우리가 잃었던 통치권을 찾아주시며 죄에서 자유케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저는 조국의 독립을, 독립이 되기를 꿈꾸면서 이 삼일절에 목숨을 걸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우리 조상님들만큼 나는 간절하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에서 독립이라는 단어를 재림으로 바꾸어 생각해 보신다면 더욱 은혜로운 시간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은, 어, 겨울이라서 밖에도 못 나가고 좀 답답하지 않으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 안식일 나들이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삼일절 하면 떠오르는 장소가 있나요? 혹시 있으세요? 삼일절 하면 어떤 장소가 떠오르세요? 집사님?
아, 글쎄요. 어, 종로나 탑골공원쯤 될까요? 아니면 독립기념관이요?
네, 맞아요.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인데요. 그럼 저희 지금 다 같이 독립기념관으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요?
네, 성도님들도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자, 지금 컴퓨터나 핸드폰에서 네이버를 켜시고 독립기념관이라고 치시면 독립기념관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어, 홈페이지 화면에서 제일 오른쪽 상단에 어, 이렇게 집 모양으로 된 저 되게 조그맣게 보이는데 저 디지털 기념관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클릭하시면 다시 왼쪽 상단에 여러 가지 메뉴바가 나타나는데요. 그쪽에서 브이알 전시관을 클릭하시면 지금 여섯 개의 전시관이 있거든요. 그 여섯 개의 전시관을 어, 브이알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브이알이 가상현실이잖아요. 마치 우리가 그 현장에 있는 것처럼 촬영을 해서 그곳을 직접 들어가 보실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제삼 기념관 겨레의 함성관에 들어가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만세운동의 현장으로 여러분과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요. 지금 바닥에 있는 까만색 화살표와 흰색 화살표가 있을 텐데 까만색 화살표하고 흰색 화살표하고 방향을 맞추어서 흰색 화살표 쪽을 누르시면 이렇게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갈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뭐 여, 어, 마우스를 움직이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양쪽 옆을 보실 수도 있고 또는 그 옆에 적혀 있는 전시문들을 확대해 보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삼일절 만세운동의 한가운데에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일제의 총칼 앞에서 만세운동을 했던 조상님들의 평화 시위는 무모하게 보이기도 하잖아요.
네, 하지만 이 만세, 삼일 만세운동은 우리 민족에게는 독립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켰고 그 당시에 우리나라처럼 식민지 상태에 있었던 많은 아시아 각국의 민족운동에 큰 영향이 되었던 운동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고작 그런 평화 시위로 독립이 될 것 같냐고 비웃었던 것 같아요. 그들은 총칼과 무기를 들고 있었으니까요.
네, 저는 이런 모습이 어, 세상 사람들이 부귀 영화를 버리고 재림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는 소리와 닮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나. 그런데 우리가 이 복음과 재림기별을 전해야 하는 이유를 이 독립운동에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개봉되었던 전지현, 이정재, 하정우 주연의 암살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삼월 실제로 있었던 조선 총독 암살 작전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 영화를 만들었다고 해요. 어, 영화에서 친일파 두 명을 암살하려고 애쓰는 주인공에게 왜 이렇게까지 독립운동을 하니? 라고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솔직히 조선군 사령관하고 강인국을 죽인다고 독립이 되나?
우리 만주에선 지붕에서 물이 새거나 벽이 부서져도 고치질 않았어. 곧 독립이 되면 고향으로 돌아갈 텐데 뭐하러 고치겠어. 둘을 죽인다고 독립이 되냐고.
모르지. 그치만 알려줘야지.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
세상 사람들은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묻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예수님께서 내일 오시나? 라고요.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줘야지. 우린 계속 기다리고 있다고. 그리고 주님께서는 반드시 오신다고라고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기다리는 하늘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성경에 이렇게 묘사되어 있죠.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저희는 이런 나라를 꿈꾸고 있는데 우리 조상님들은 독립이 된다면 어떤 나라가 될 것이라고 꿈꾸었을까요?
네, 그건 제가 제사관 평화누리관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제사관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 제사관 평화누리관은 어, 독립운동이란 무엇이며 우리 조상들은 독립운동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그런 전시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시물을 따라가다 보면 벽에 전시, 어, 독립운동에 대한 이야기들과 함께 어, 그 중에 독립운동가가 꿈꾼 나라라는 전시물에서 독립운동가들이 어떤 어, 나라를 꿈꾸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이 벽에 서면 이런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현장에 있는 것처럼 지금 그 소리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나는 대한민국이 자유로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생각과 행동이 자유로운 나라. 그러면서도 법과 질서를 준수하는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후예들이여, 우리의 독립운동이 결실을 맺어 우리가 꿈꾸는 나라가 되었는가?
저는 이 전시물 앞에 섰을 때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가 꿈꾸는 새하늘과 새 땅은 무엇일까? 여러분, 이 구절에서 우리가 꿈꾸는 새하늘과 새 땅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 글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새 나라가 죄로부터 자유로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사단에게 뺏긴 주권을 회복하고 죄의 종 되었던 우리가 생각과 행동이 자유로운 나라, 그리고 하늘의 법과 질서인 율법을 준수하는 나라가 되어야 한다. 어떠십니까?
빨리 우리도 죄로부터 독립이 되어 이런 나라에 살고 싶어집니다.
성도님 여러분께서도 그날이 간절해지지 않으십니까? 제가 십 년 전쯤에는 천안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어, 그 천안에서 그 독립기념관을 정말 자주 갔습니다. 이 독립기념관 제육 전시관에는 민족저항 시인의 다섯 분의 시가 전시되어 있었거든요. 지금은 전시물들이 다 바뀌어서 없어요. 근데 그 안에 들어가면 횃불이 이렇게 불타고 있고 벽을 삥 둘러서 어, 독립 그 저항 시인의 어, 초상화와 어, 시인의 시가 적혀 있었습니다. 어, 제가 그곳에서 한 분 한 분의 시를 읽으면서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분들 모두 간절하게 독립을 바라셨거든요. 하지만 그분들은 단 한 분도 대한민국의 독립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어, 제가 이분들이 대한민국의 독립을 보지는 못했지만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반드시 독립이 올 것이라고 믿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분들을 만나보고 싶으시죠? 네, 그러면 그 다섯 분을 한번 만나볼까요?
이상화, 천구백일 년 출생, 천구백사십삼 년 사망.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윤동주, 천구백십칠 년 출생, 천구백사십오 년 사망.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이육사 천구백사 년 출생, 천구백사십사 년 사망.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한용운 천팔백칠십구 년 출생, 천구백사십사 년 사망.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심훈 천구백일 년 출생, 천구백삼십육 년 사망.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오히려 무슨 한이 나무오리까.
네, 이 여섯 분의 시로 어, 독립의 간절함이 느껴지시나요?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순서인데요. 심훈 선생님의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를 주유정 집사님께서 낭독해 주실 겁니다. 저는 심훈 선생님은 독립의 그날을 꿈꾸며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를 쓰셨지만 저희는 그날이 독립의 날이 아닌 재림의 날로 생각하며 그 기다림의 간절함을 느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날이 오면. 심훈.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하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이 시를 듣고 마음이 울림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우리 답가를 한번 다 같이 불러보실 텐데요. 어, 혹시 반주 좀 그, 네, 저희가 영광의 그날이 오면이라는 찬미를 일 절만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여기 청중석에서 어, 민족저항시인 다섯 분을 일어나서 낭독을 해주셨던 그 다섯 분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시고, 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앉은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어, 영광의 그날이 오면을 일 절을 함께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일어나실까요?
영광의 그날이 오면 저 하늘 더욱 밝으리. 새 천사 공중에 힘차게 날아가는 그날부터 그날부터 주의 중보 마치고 만왕의 오실 그때 그때까지 세천사여 날개를 날개를 펼쳐라. 세천사여 날개를 펼쳐라. 이 하늘에서 저 하늘로 세천사여 날개를 펼쳐라. 기별 속히 전하라.